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삼십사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
Never had, and this is after two and a half months. This is not, this is after just.
이에 맞서 중국도 미국산 모든 수입품에 똑같이 삼십사 퍼센트의 맞불관세로 대응했습니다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 비례 대응 보복이 시작된 겁니다. 중국의 관세는 사월 십일 낮 십이 시 일 분부터 발효됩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중국은 미국 기업 열여섯 곳에 대한 이중용도 물품 수출을 금지했고 미국 드론 기업 등 열한 곳을 신뢰할 수 없는 기업 목록에 포함시켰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희토류 수출 통제까지 발표했다는 점입니다. 스마트폰, 전기차의 필수적인 광물인데 중국이 세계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이 무역전쟁의 해결책은 있을까요? 트럼프 대통령은 틱톡의 미국 사업권 매각을 중국이 협조하면 관세를 낮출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. 양국의 무역 갈등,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계속 주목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이 무역전쟁이 어떻게 끝날 것 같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뉴스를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